어머나? 제목 보세요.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담 아나운서 뭐 그 드라마 보면 막 이런 비슷한 상황 많이 나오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고요.
어머?
약간 드라마 볼 때 왜 찝찝한 드라마 있잖아요.
어머?
약간 기분 나쁜 그런 드라마 같은 내용입니다.
어허. 그래요?
좀 내용을 좀 전해드릴게요.
네.
유명 김밥 프랜차이즈 김가네 김용만 회장이 여직원을 상대로 이제 성폭행을 시도하고 유사 강간과 추행을 해서 준강간치상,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 혐의로 조사 중이라는 사실은 최근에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전해드렸죠, 뉴스파이터가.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저 사람이에요?
바로 지금 영상 나오는 분이 김용만 회장입니다.
네.
지난해 9월 회사 회식 자리에서 일단 있었던 일인데요.
네.
소규모 회식이었다고 합니다. 술을 약간 강권하는 분위기였다고 전해지는데요. 한 여직원이 술에 취해서 거의 정신을 잃었다고 해요. 60대인 김용만 회장이 이 여직원을 근처 모텔로 옮긴 뒤에 저항하지 못하는 이 여직원을 상대로 성폭행을 시도하고 유사강간 추행을 했다는 겁니다. 김용만 회장은 이후에도 이 여직원에게 지속적인 만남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또 이 사건을 외부에 발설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합의금을 제시하면서 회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직원, 이 회장 아래에 있는 직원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혹시 잘릴까 두려워서 일단 이 회유에 응했다고 해요.
일자리를 잃을까 봐, 네.
네, 합의에 응했는데 사내에 이 해당 사실이 좀 알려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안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여직원이 1년여간 정신과 치료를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던 지난 7월입니다. 서울 성북경찰서에 김용만 회장에 대한 고발장이 접수가 됩니다.
아, 근데 이 대목에서 이담 아나운서 궁금한 게 애초에 우리가 이 얘기를 전할 때도 보세요.
네. 네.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사실 피해를 당하신 그 여성 여직원분은 실직, 그 일자리를 잃을까 봐 우려해서 합의금을 받고 그냥 정신과 치료 얼마나 심적 진짜 트라우마가 심했겠어. 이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그나마 다니셨는데 근데 이게 고발장이 접수했단 말이에요. 고발을 그럼 누가 했다는 거예요 대체?
그러니까 본인은 알려지기 싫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고발장이 접수됐죠. 이 고발장은요, 무려 김용만 회장의 아내가 접수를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에? 김용만 회장의 아내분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고발했다. 내 남편 처벌해 주시오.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 조사를 받았고요. 지난주쯤에 조사가 마무리되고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
하하, 듣고 보니까 지금 깜짝 놀랄 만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박주희 변호사님, 그런데 앞서 보세요. 아들을 내쫓고 회장에 복귀했다. 그럼 아들 얘기는 갑자기 갑툭튀 왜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네, 이 김용만 회장이 성비위 사건을 일으키면서 지난 3월에 이 아들 김정현 이사에게 대표이사 자리를 물려주고 사내이사에서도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법인의 등기부 등본을 확인을 해보니까요.
지난 8월에 다시 김용만 회장이 사내이사로 복귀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대표이사에서는 물러났는데 사내이사로 복귀했다.
네, 다시 사내이사로서 다시 복귀를 한 거죠.
아.
근데 이제 이게 이 사건이 성비위 사건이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되고 계속 비판이 이르니까 이 김정현 회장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식을 했는지 회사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립니다.
네.
그래서 지난 14일에 이 홈페이지에 공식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김용만 회장의 아들이란 사람이, 네.
네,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 경영진은 김용만 대표가 더 이상 회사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즉각 해임 조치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결국 아들인 자신이 아버지를 해임했다라고 밝힌 거죠.
아, 아들이 보기에도 지금 물론 이 사안도 박성배 변호사님 아직 무슨 재판이 결과가 혐의가 있다고 선고가 나온 건 아닙니다만 아들이 보기에도 그럼 앞서 고발한 사람도 김용만 회장의 아내 그리고 이 사과문 하면서 대표이사 자리에서 이 물러나게 한 것도 아들. 그러면 이 일로 지금 가족 모두에게 지금 버림받은 상황, 지금 그런 상황이 흘러가고 있네요.
그런데 돌발 상황이라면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8일에 김용만 회장이 다시 대표이사로 선임돼서 11일 등기가 완료됐습니다.
에?
그리고 그 대신에 아들 김정현 대표이사가 해임됐고 아내 박은희 씨도 사내이사 등록이 말소됐습니다.
허허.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수수께끼 같은 상황이에요. 보세요. 아들이라는 사람 김정현 대표이사예요. 아버지를 물러나게 하고 김정현 대표이사가 사과문을 올려서 아버지를 해임했다는 게 보세요. 14일이라는 거예요. 14일. 그보다 사흘 전에 아들이 아버지에 의해 해임됐다. 이거 무슨 뭐 타임머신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뭐 하는 상황이에요? 이건 또 이 김가네는 또.
김가네 측이 해명하기가 상당히 난감한 것 같습니다. 아직 내부적으로 정리가 안 됐다고 밝히고 있는데 사실 김가네에서는 아버지 김 회장, 아들 김 전 대표, 아내 박 씨가 경영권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하.
김 회장이 이 아내 박 씨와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대표 이사직을 둘러싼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사실 비상장 회사인 김가네 지분 99%를 김 회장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회사 내 영향력이 압도적일 수밖에 없는데 대주주는 이사를 선임할 수도 해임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재산 분할 과정에서 지분율이 달라질 가능성이 있어서 향후 경영권 분쟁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 구린내 진동하는 경영권 분쟁은 저 가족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 앞으로 이 성추행 시도, 성폭행 시도도 그 형사사건도 앞으로 재판 수사와 재판을 지켜볼 일이지만 지금 전현평론가님 화딱지가 나는 건 동네방네에 있는 김가네 김밥 그 가맹점주들은 무슨 죄예요 이거 지금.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본사와 가맹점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본사에서 이 가맹점주를 위해서 마케팅도 잘해주고 이미지를 높여줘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성폭력 관련한 논란 그리고 경영권 분쟁 등의 소식이 쏟아지다 보니 가맹점주들은 불안하고 또 불만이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자영업자 커뮤니티에 여러 가지 지금 점주들이 항의 글을 올리고 있는데요.
네.
생존권을 위협하는 문제다. 이런 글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회장 개인의 문제라고 하더라도 이 김가네 전체가 비판을 받을 수 있고 일각에서는 또 이거 불매운동해야 된다라는 소비자들의 움직임이 일고 있으니까 네, 가맹점주님들은 정말 이런 걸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다.
어머나 세상에 그런 목소리 나오나 보네요.
이런 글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 잘못은 경영자, 그리고 피해는 가맹점주, 이걸 좀 어떻게 보상 방법을 마련해 주든지 아니면 이른바 오너 리스크, 경영진으로 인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을 때 피해에 대한 보상 규제를 법제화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나옵니다.
왜 안 그러겠어요? 김가네 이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시는 가맹점주분들은요, 직원분들 고용해서요, 그분들에게 일자리도 주지만 그분들 고용해서요, 김밥 정성스레 말아서 배가 고픈 우리 시민들에게 김밥 정성스럽게 판매한 죄밖에 없어요. 열심히 판매한 죄밖에 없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거예요. 이거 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렇습니다. 결국 가맹점 계약에 관한 채무 불이행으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 또한 드는데요. 마치 우리가 광고할 때 광고 모델이 품위 손상을 하면은 엄청난 위약금을 물지 않습니까?
네.
그와 비슷한 어떤 그 논란이 되는데 예컨대 이런 거겠죠. 본 가맹 계약과 관련해서 이 그 경영자가 품위 손상 등으로 인해서 불매운동 등을 통해서 매출이 떨어질 경우 그에 대해서 그 매출액에 떨어진 만큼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규정을 넣는 것을 비롯해서 실질적으로 예컨대 이제 그 이번에도 그 아들이 대표이사가 됐다가 이 홈페이지에 사과 광고까지 냈다고 합니다. 그럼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적어도 이 뭐 김밥이라고 하면 김밥 재료 등과 관련되는 공급되는 물품에 대해서 10%, 20% 정도의 어떤 감액을 통해서 실질적인 어떤 이 가맹업주의 피해를 일부라도 보상해주는 그런 노력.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사실 M1 이 그 가맹업주들은 정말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는 점에서 실질적으로 뭐 계약서에 오너리스크로 인한 피해에 대한 보상 규정을 법제화했으면 하는데 이 부분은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런 부분은 한번 규정 그 표준 계약서에 넣는 그 부분을 상당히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나름대로의 어떤 하나의 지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제발 이 문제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요, 이 문제 기업의 문제로만 그냥 치부하고 수습한 걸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전국의 가맹점분들 열심히 산 죄, 그게 죄라면 죄, 그 죄밖에 없잖아요. 반드시 이 부분은 좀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